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두리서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두리서입니다. 드디어 떠돌이 생활을 하고 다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촬영하니 확실히 마음이 더 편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제가 살고자 하는 삶의 방향이 있어서 그 삶의 방향대로 가려고 지금 많이 노력하고 살고 있는데요. 그런 생각들은 제 블로그 안에 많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링크 걸어줬으니까 제 블로그도 한번 시간 되실 때 한번 읽어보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바다 삼백 미터 전방에 있는, 그리고 마동호 인근에 있는 주택이 매물로 나왔습니다. 토지하고 건물하고 일괄 매각이고요. 그런데 주변에 돌아가는 현황이 참 궁금해요. 어떤 결과물이 있는 것 같지는 않고 지금 현재 어, 움직이고 있다라는 모습이 드는데 그게 어떤 방향으로 움직일지 정말 궁금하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다가 신비하기도 하고 이 지역이 궁금하기도 하고, 그런데 제가 여기를 잘 모르니까, 네, 여러분. 그리고 여기 뒤에 보면요, 여기에 뭔가 지금 정원같이 잘 가꾸어져 있는데 뒤쪽에 보면은 이게 어떤 사당인지 묘인지 안 그러면 공원인지 그걸 잘 모르겠어요. 로드뷰상에 볼라 그래도 확인이 안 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주택은 바로 이 주택이에요. 여기 지금 넓게 주차장이 확보되어 있는 거 육안으로 확인되시죠? 근데 이게요, 또 바다하고 너무 가까워요. 그런데 앞에 또 확보가 탁 튀어서 확보됐어요. 그래서 제가 어, 추천합니다. 근데요, 지금 현재 일 차로 진행하고 있고요. 그런데 어, 일 차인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이 관심이 있을지 없을지 이따가 이 지도를 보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도 한번 어, 추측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어디냐 그러면요, 경남 고성군 마암면 보전리라는 곳입니다. 여기 여러분 고성 아이씨가 있습니다. 고성, 경남 고성입니다. 고성 아이씨가 있고요. 위쪽에 보면은 배둔 시외버스 터미널이 있습니다. 이쪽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너무너무 이곳을 잘 아시겠죠. 그렇지만 제가 여행을 가도 여기까지는 세세하게 가보지는 않아 가지고요. 자, 여기 보면은 마동호라는 이런, 여기 보면 다리 보이시죠? 근데 여기 이 부분만 수문으로 터나서 물이 이렇게 흐르고 나가고 할 수 있게끔 이 안쪽에 있는 물을 통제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렇게 해서요, 여기서 이렇게 확대해서 여기를 보면은 여기 지금 수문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는 수문이나 저쪽으로 가면은 뚝방길로 되어 있다 라는 거 참조하시고, 그래서 이쪽을 마동호라고 부르지 않나. 그런데 바닷물 같은 잔잔한 호수, 이런 상황이 지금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하고 이쪽을 연결해주는 그런 다리 역할을 한다. 자, 다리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하시고요. 그리고 오늘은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여기 앞에 여기가 엄청 어떤 적재물이 쌓여져 있는 큰 땅덩어리 보이시죠?
그리고 또 하나 신기한 건 뭐냐 그러면 여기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 지금 엄청나게 균일하고 대지로 필지를 분할해 가지고 지금 있는데, 여기 road view는 좀 시간이 지난 거라 여러분들 현장 가면 지금 어떤 건축물이 올라와 있을 것 같은 추측을 해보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집은 이 집인데요. 여기 뒤에 아까 여기 묘비 있을 것 같다라고 추측을 하고, 여기 이 부분도요. 지금 road view 상에 여기까지 들어갈 수 없어서 제가 말씀을 못 드리지만 어떤 사당인지 공원인지 아주 그냥 어, 잘 꾸며져 있죠. 그쵸? 잘 꾸며져 있고요. 그래서 아마 가서 이렇게 한번 둘러보시면 금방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현장 인근에 살고 계시는 분들, 이 지역을 잘 알고, 알고 계시는 분들, 지금 현재 왼쪽에 있는 이것은 무엇이고 오른쪽에 있는 터 잘 가꾸어진 이것은 무엇인지 댓글 달아주시면 진심으로 고맙겠습니다. 자, 여기 한번 클릭해 볼게요. 여기 클릭해 보면요, 대지로 형질이 변경이 돼가지고 엄청나게 잘 지금 가꾸어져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에 이렇게 지금 돌로 축이 좀 쌓아져 있고요. 왼쪽으로도 이렇게 어, 단을 예쁘게 형성해서 축이 쌓아져 있는 모습 보이시죠? 그래서 필지가 굉장히 크게 지금 아주 예쁘게 지금 필지 분할이 되어 있고, 지대가 높으니까 이렇게 옹벽 쌓아 놓은 거 보이시죠? 아주 튼튼하게 잘 쌓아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 전체가 지금 하나의 어떤 단지를 형성하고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또 단점이라 그러면 여기 또 이 묘지 있는 것 같은 이 느낌 때문에 단점이 될 수 있는데, 이렇게 좀 부조화하잖아요. 여기는 개발된 것 같고 여기는 묘지가 있는 것 같고, 그런데 이 앞에 또 어떤 건축 자재인지 아니면은 여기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바다거든요. 근데 바다 바로 앞에 어떤 필요한 도구들을 쌓기 이렇게 미리 지금 적체해 놓은 것 같습니다. 어떤 공사에 필요한 자재들을 아주 넓은 면적에 지금 적체를 어, 해놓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이게 어, 어디에 쓰는 것들입니까? 여러분들 알고 공사하시는 분들 아시고 계시면 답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여기 이 집은요, 어, 어디냐 그러면 다시 와서요, 여기거든요. 여기 보세요. 여기고요. 여기 앞에도 보면은 여러분 잠깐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 집인데 지금 기와 지붕은 슬레이트 지붕으로 돼 있잖아요. 슬레이트 지붕으로 돼 있고, 이쪽 뒤쪽에 있는 얘만 지금 집으로 쓰고 있고, 앞으로 있는 이 니은자 모양은 창고로 쓰고 있다 그럽니다. 근데 앞에를 지금 전부 다 막아놔서 좀 답답하긴 하지만 여러분 전부 다 통으로 매각하기 때문에요. 여러분이 낙찰받으면 필요 없는 부분은 철거하게 되면 여러분이 앞으로 시야를 확 트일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면은 여기 이 부분 이렇게 나무로 담벼락 예쁘게 지금 해놨고, 여기 보면 돌담, 돌담, 아니 흙, 흙이랑 돌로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돌담을 예쁘게 해놨죠. 그러니까 담벼락도 예쁘게 잘 돼 있고, 앞에는 지금 이렇게 나무들이 잘 가꿔져 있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저 멀리까지 산까지 보일 수 있는 지금 그런 터에 앉아있는 집이거든요. 그래서 아, 느낌은 전체적으로 좋은데 어, 저 뒤쪽에 있는 느낌은 제가 안 가봐서는 잘 모르겠고, 그치만 여러, 이 앞에도 지금 새 집이 있고, 어, 전체적으로 봐서 여러분 굉장히 괜찮, 단점도 있지만 괜찮다. 근데 이게 이제 내일 모레 조금 있으면 이제 입찰일인데요. 조만간에 어, 낙찰이 될지 어떨지는 뚜껑을 열어봐야 알 것 같습니다. 왜냐 그러면 장점, 단점이 복합되어 있어 가지고요. 여기 지금 직선으로 제가 해보니까 삼백이십칠 미터 나오거든요. 여기서부터 여기 바닷가까지 삼백이십칠 미터. 그런데 큰 파도가 아니라 잔잔한 호수 같은 그런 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번 찾아보니까 여기 장산숲이 괜찮나 봐요. 그래서 어, 장산숲에 가면 여러분 힐링할 수 있게끔 산책할 수도 있는 그런 도로, 그러니까 숲, 숲이 가까이 있고 그리고 바다가 가까이 있는 그런 마을에 있는, 어, 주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얼마인지 궁금하시죠? 자, 보러 가겠습니다. 여기 보면 여러 가, 여러 개의 물건이 있는데 오늘은요, 이 삼 번에 대한 감평이고요. 자, 계획관리 지역이고 대지이고 이공일 제곱미터, 평수로는 육십 평입니다. 이천오백삼십이만 육천 원. 그리고 그 지상에 사 다시 일, 사 다시 이, 사 다시 삼, 사 다시 사. 왜냐 그러면 물건이 이렇게 건물이 있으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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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어 가지고 이게 지금 사 다시 삼이고 나머지 일, 이, 사거든요. 그래서 얘들도요 지금 감평이 이렇게 다 돼서 한 천삼백, 건물이 한 천삼백 정도 감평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다 합쳐서 지금 일괄로 매각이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밑에 보면은 어, 건축물 대장상 없는 니은 디귿 늘려놓은 것 같아요. 건축물 대장상에 없는 면적이 별도로 있는데 그것도 같이 포함해서 매각을 하는 겁니다. 그 같이 포함해서 매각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어, 통으로 그냥 사갖고 와서 내가 저 건물을 건물하고 토지하고 일괄로 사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감정가 전체 해가지고 지금 사천육백에 사천육백 정도 선호세 일 차에 지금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여러분들 한번, 어, 이 금액이 적당한지 안 그러면 턱없이 싼지 턱없이 비싼지 현장 가서 주위에 움직인 걸 보고 여러분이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움직인 걸 당연히 봐야 돼요. 토지 현장은 다. 그리고 일 번은 차량 접근 가능하고요. 일 번은 남측으로 노폭 약 삼 미터 내외의 포장도로하고 접한다. 제가 지적상 도로에 해보니까요, 여기 한 사 미터 폭 되었거든요. 그리고 계획관리지역의 가축 사육 제한구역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뭘 봐야 되겠어요? 이 물건에 대한 특성을 봐야 되겠죠. 본건은 사 다시 일, 사 다시 이, 사 다시 사는 창고로 이용하고 있다 그래요. 아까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렇게 아까 건물이 되어 있다 그랬죠. 이게 사 다시 삼이고 나머지 사 다시 일, 이, 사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 다시 삼은 주택, 얘는 주택이고요. 얘들은 지금 창고로 쓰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이 지상의 건축물 대장 중 목조 슬레이트 아연지붕 주택 오십이 점 구 제곱미터가 미등기로 지금 되어 있다. 그러니까 미등기란 말은 건축물 대장은 있는데 건물 등기는 안 된 거예요. 근데 있는데 얘는 지금 멸실됐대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없는 건축물 대장이 그 지상 위에 살아있는 건데 그 건축물 대장의 소유는 박씨로 되어 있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크게 신경 쓸 필요 없이요. 나중에 낙찰받고 나서 건축물 대장 담당자에 찾아가셔서 이건 지금 현황 멸실되고 없으니까 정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정중하게 말씀드리면 담당자가 현장에 와서 나와서 보고 멸실해 줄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됩니다. 저는 그동안 그렇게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렇게 시도해 보시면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어, 제 생각을 말씀드립니다. 자, 가서 공손하게 말씀드려야죠. 자, 여기 보시겠습니다. 여기가 사 다시 삼, 이게 아까 니은까지 포함해서 여러분 주택이고요. 사 다시 일, 사 다시 이, 사 다시 사, 디귿, 얘도 지금, 어, 이렇게 위에 슬레이트만 얹어져 있는 그런 창고식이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사 다시 삼하고 니은만 주택이고요. 나머지는 창고다. 자, 그러면 여러분 사 다시 삼인데 이게 주택인데 니은으로 더 늘려놨죠. 그래서 원래는 주택이 이십육 점 사오인데 거기에 목조 슬레이트 일부 니은 부분이 연결되어 있어 이십팔 제곱미터. 그래서 얘랑 얘랑 두 개 합하면 오십사 제곱미터로 여러분 주택 평수는 약 열여섯 평, 그러니까 한 방 두 개의 거실 하나 정도 될 수 있겠죠. 그냥 그 부분을 오십육 평, 내가 앞에 부분을 다 철거해버리고 뒤에 주택만 남았을 때 내가 쓸 수 있는 평수가 되는지 그거 확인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답답하잖아요. 집이 이렇게. 만약에 두리서가 낙찰받으면 저는 이거 전부 다 철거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 상황에 맞게끔 어, 잘 감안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창고 자재가 필요한 분은 여기 앞에 부분만 철거해서 이렇게 시야를 확보하는 것도 괜찮고, 향은 지금 남서향이죠. 향은 정말 좋습니다. 햇볕을 가장 잘 받는 그런 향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여기 감정평가서에 나와 있는 사진도 한번 볼게요. 자, 이 집이고요. 여기도 창고니까 제가 금방 말씀드린 부분은 이것만 철거하든지 안 그러면 이것도 같이 철거하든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뒤쪽으로 봤을 때 여기가 지금 주택이고요. 여기 예, 예, 예. 그래서 사 다시 일, 사 다시 삼, 사 다시 사 이렇게 지금 진행되고 여기가 사 다시 삼이 되겠습니다. 이게 이거, 이것은 보존하고 나머지는 철거하면 어떠냐? 그러면 시야가 딱 확보된다.
이 바닷가 인근에 예, 산책할 수 있는 코스가 있고, 자, 이게 아까 사 다시 일 전경이고요. 이게 사 다시 이 전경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게 지금 주택입니다. 주택인데 주택은 튼튼해 보이죠. 여러분들이 다음에 낙찰 받으시면 여기 이 부분, 여기 이런데 샤시만 좀 깨끗하게 하면 집이 정말 튼튼하고, 여기 스레이트가 있는데 스레이트는 어, 지붕, 지붕 개량 사업을 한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집이 이렇게 지금 스레이트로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경쟁력이 약할 수 있어요. 자, 내가 만약에 삼백만 원 들여서 지붕을 씌울 수 있는데 천만 원 싸게 살 수 있다 그러면 여러분 덤비셔야죠. 항상 생각이 행동을 멈추게 합니다. 그래서 앞전에 그랬어요. 생각이 행동이 아니라 행동하면 생각이 된다고. 우리는 지금 거꾸로 하고 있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사 다시 사, 자, 이 부분이고요. 그리고 밑에 보면 아까 여기 하나, 여기 창고 하나 있죠? 여기 비 들치지 않게끔 그냥 위에다가 얹어 놓은 것 같은데요. 이런 것은 뭐 얼마든지 금방 철거하는 게 쉬울 것 같습니다. 여기 뒤에 지금 아까 옆에도 이렇게 있었지만 여기 여러분, 여러분 담벼락에 이미 충분히 아까 저 뒤쪽 공원을 조성하기 위해서 충분히 예쁜 이게 남천 같은데요. 예쁜 나무가 지금 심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별도로 어떤 담벼락을 쌓기, 담벼락을 이렇게 나무를 심지 않아도 조경이 이미 돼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앞집에 지금 이렇게 예쁘게 집이 지어져 있다. 주변에도 대지가 지금 잘 형성되어 있다. 터다 꺼진 대두가 있다. 그리고 이 물건이 가치가 있을지 없을지는 여러분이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옆에 아까 잘 이렇게, 어, 형질이 구역이 나눠진 대지들이 아까 있었잖아요. 여기 가서 혹시 매각하면 평당 얼마씩 매각하는지 한번 여쭤보세요. 그러면 저기 이쪽 건물에 매각가가 여러분이 나올 것입니다. 그리고 일괄 매각이고요. 제시의 건물 포함해서 매각하는데 니은 디귿도 포함해서 매각한다 그럽니다. 아까 사 다시 삼이 있으면 이렇게 늘려진 것도 포함하고, 아까 어, 뭐, 어떤 이거 이거 기와 아니 올려진 거 있었죠? 아, 창고 같이 이것도 같이 매각해서 포함한다 그럽니다. 건물 등기 보겠습니다. 단독 단독 소유이고요. 그리고 어, 말, 압류 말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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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소 전부 다 말소됩니다. 깨끗한 등기 가져올 수 있고요. 토지 등기 보면요, 똑같이 단독 소유이고요. 말, 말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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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소. 자, 이렇게 전부 다 말소돼서 깨끗한 등기 갖고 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걱정 없이 입찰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 여기 보면은 토지 이용 계획 확인은 보면요, 대지이면서 이공일 제곱미터 육십 평입니다. 개별 공시지가는 육만 천 원, 그러니까 평당 십팔만 원인 거죠. 계획관리지역이고 가축 사육 제한구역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큰 데로 돌아와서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 토지인데요. 이 토지, 이 토지인데요. 아까 제가 뒤에 묘비가 있다고 말한 데가 지금 여기 이 부분이고요. 여기 보면은 여기 도로, 도로 길게 돼 있죠. 여기 도로 여기 돼 있고, 제가 아까 여기에서 아까 도로 폭은 간평에 삼 미터라고 돼 있는데 여기 앞에 이렇게 해보면 사 점 삼팔 미터거든요. 그래서 모대도 사 미터 폭은 확장이 되어 있는데 포장은 삼 미터인 것 같고, 뭐 차는 충분히 지나갈 수 있다라고. 그리고 앞에는 여러분 이렇게 넓지간이 이렇게 큰 도로예요, <laughs> 여러분. 자, 그러니까 여러분, 어, 시야가 아주 멀리까지 지금 바다까지 확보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지대가 많이 높지는 않아서요. 여기까지 지금 여기 앞에 이게 바다니까요. 자, 그리고 여기 금방 여러분 제가 오른쪽에 아까 그 터 닦아진 데 있었잖아요. 여기 이쪽이 지금 공원인지 어떤, 어떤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기가 지금 그 부분이고요. 여기 이 부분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잘게 잘라, 잘라진 이 부분들. 지금 일정 비율로 잘라져 있거든요. 여러분 일정 비율로 잘라져 있는데 도로를 다 들어갈 수 있게끔 해놨잖아요. 그래서 여기 잘라진 면적을 보면요. 지금 한 오백 미, 오백 제곱미터 정도 되거든요. 오백 제곱미터 정도 되니까 어, 만약에 여러분들 오백 제곱이다 그러면 영 점 삼공이오. 제가 곱해볼게요. 그러면 지금 대략 전체적으로 백오십 평 정도 잘라서 분할해서 아마 이걸 분명히 매각하든지 아니면 어떤 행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미 건축이 있는지 안 그러면 사진 있으시면 올려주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어, 현장 가서 보시고 이 매각가가 얼만지 하면은 이쪽을 이걸 얼마를 주고 살지 여러분이 결정할 수 있어요. 어, 물론 여기보다는 좀 싸게 사셔야 되겠죠. 그쵸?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메리트가 있는 것입니다. 자, 앞쪽에도 지금 뭔가 공토로 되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 참조하시고요. 네, 이것만 빼면은 나머지 형세로 봐서는 좋다. 그치만 여기 앞에 있는 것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현장 가서 방문해 보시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바닷가 삼백 미터 전방에 있는 마동의 인근에 있는 주택, 참 신비하기도 하고 궁금한 이 주택 여러분 현장 꼭 달려가 보시기 바랍니다. 자, 나머지 것들은 다 보시고요. 건축물 대장상 소유자 김누구누구 씨에 있는 초가지붕 스레이트 지붕은 지금 목조 스레이트 지붕만 주택으로 사용하고 있고 나머지 두 동은 창고로 사용하고 있다 그럽니다. 그리고 문패는 지금 최씨, 소유자는 김씨인데 문패는 최씨로 돼 있다 그래요. 아마도 아, 성씨가 다른 거 보니까 소유자의 어머니일 확률이 높긴 한데 그것도 현장 가서 옆집에 물어보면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건 어려운 게 아니에요. 현장 가서 어르신들한테 인사 잘하고 선생님 제 이 집 때문에 왔습니다. 누가 어머님이 살고 계신가요? 안 그러면 돌려서 여쭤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건축물 대장상 박씨 아까 말소되고 없단 거 있죠? 이것은 지금 이미 멸실되고 없다고 하니까 건축물 대장 관리 담당자한테 연락하셔서 말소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물건은요. 아이고 넘어갔습니다. 통원지원의 이천이공이공 타경 이칠삼구팔 이 번입니다. 이공이공 타경 이칠삼구팔 이 번 주택이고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칠일 날짜 얼마 안 남았죠. 사천육백십만 구천구백구십 원에 백 퍼센트에 진행합니다. 자, 사천육백이라는 가격이 그 토지에 합당한지 아닌지 여러분들 현장 가서 보시면 느낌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혹시 이 땅이 너무 마음에 들고 이 지역이 마음에 든다 그러면 여러분이 get 하시는 거고요. 마음에 들지 않으면 패스, 패스 하시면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판단하는 실력이 넘쳐나는 거고요. 여러분들 스스로 좋아, 오케이, 아니면 no, 싫어 라고 판단할 수 있는 그 능력, 여러분 아무나 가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현장을 많이 다녀봐야 가질 수 있는 능력입니다. 두리서가 추천하는 것만 거기에 맹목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눈이 커져야 여러분들이 재산이 늘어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두리서였습니다.